이천이십사 년 농지연금 수령액 계산해 봅니다. 농지연금 신청 자격 알아봅니다. 농지연금 준비 연령 알아봅니다. 농지연금 준비 비법 알아봅니다. 반갑습니다. 부동산 이박사입니다. 농지연금 과연 이득이 있는지 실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매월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직접 계산해 보겠습니다. 금액은 팔억 기준입니다. 종신형과 기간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종신형에는 종신정액형, 전후후박형, 수시인출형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종신정액형은 매월 이백칠십칠만 사천 원, 십 년을 합하면 삼억 삼천이백, 이십 년을 합하면 육억 육천오백, 삼십 년을 합하면 구억 구천팔백, 사십 년을 합하면 십삼억 정도 됩니다. 전후 후박형은 십 년 동안 삼백만 원씩 매월 받고 그 이후에는 이백육십만 원 정도 받는 것입니다. 십 년 받으면 삼억 육천, 이십 년까지 받으면 육억 칠천, 삼십 년 받으면 구억 팔천육백, 사십 년 받으면 십삼억 정도 됩니다. 수시인출형은 삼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수시로 인출할 수 있는 금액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수시인출 금액은 일억 구천구백입니다. 월 백구십오만 원 정도 수령합니다. 십 년 받으면 이억 삼천사백, 이십 년 받으면 사억 육천팔백, 삼십 년 받으면 칠억, 사십 년 받으면 구억 삼천육백 정도. 수시인출형은 약 이억 원 정도를 별도로 인출이 가능하도록 묶어두는 상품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오래 살아야 혜택이 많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부부 승계형은 부부에게 승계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으나 월 수령이 많이 줄어듭니다. 이 금액은 원금 플러스 복리이자를 합한 것이기 때문에 실제 혜택은 이 금액보다 많다고 봐야 합니다. 대충적으로 보았을 때 약 이십오 년 정도 되면 이 평가 금액을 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오 년 이상 지나면은 혜택이 많이 늘 것으로 보입니다. 기간형은 기간을 정하여 수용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 기간형에는 나이가 관계가 됩니다. 나이에 따라 틀릴 수가 있습니다. 농지연금은 농지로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엄청난 혜택이 숨어 있습니다. 농지연금 효과를 보려면 미리 준비를 해야 합니다. 첫째, 공시지가가 높은 토지 또는 감정평가 금액이 높은 토지를 미리 확보하는 것입니다. 농지연금의 핵심은 공시지가 또는 감정평가 금액의 구십 퍼센트 중 택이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농지를 싸게 구입해야 합니다. 농지 구입 때부터 농지연금을 고려한 저렴한 농지 매입, 경매, 공매 등으로 처음부터 전문가와 함께하면 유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농지연금 신청 자격 및 조건을 알아보겠습니다.
농지연금은 소유 농지를 담보로 연금을 지급하는 형태, 사실은 담보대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이는 현재 나이가 만 육십 세 이상, 오 년 이상 영농 경력이 있어야 합니다. 현재는 약 이만 명 정도 농업인이 가입했다고 합니다. 대상 농지는 공부상 지목이 논밭 과수원이 되어야 합니다. 지목이 임야인 경우는 안됩니다. 만일 필요하다면 지목 변경을 해야 합니다. 보유기간은 이 년 이상이며 담보농지 소재지의 시군구 또는 직선거리 삼십 킬로미터 이내의 농지입니다. 집과 가까워야 한다는 이야기죠. 월 지급액은 최대 삼백만 원이 한도입니다. 평가 기준은 공시지가 백 퍼센트 또는 감정평가 구십 퍼센트 중 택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농지연금의 장점을 보면 부부 종신지급입니다. 농업인이 사망할 경우에 배우자가 승계도 가능합니다. 영농 또는 임대소득이 가능합니다. 연금을 받으면서도 직접 경작하거나 임대할 수 있습니다. 추가 소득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정부 예산으로 시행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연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기초연금과는 완전 별개입니다. 다른 것 받는 것하고는 관계가 없기 때문에 별도로 받기 때문에 유리합니다. 연금 채무 부족액 미청구. 만일 사망 시에 상환하고 남은 금액이 있다면 상속인에게 돌려주고 부족하더라도 더 이상 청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연금을 많이 받더라도 부족해지더라도 더 이상 청구하지 않다는 게 상당한 매력입니다. 재산세 감면. 육억 이하 농지는 전액 감면입니다. 육억 초과 농지는 육억까지는 감면하고 나머지에 대해서만 청구합니다. 압류 위험으로부터 보호됩니다. 농지연금 지킴이 통장에 가입하면은 월 백팔십오만 원까지는 압류 위험으로부터 제외입니다. 연금을 보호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가입 연령은 본인이 육십 세 이상입니다. 주민등록상 생년월일을 기준으로 합니다. 부부 승계형은 배우자가 법률혼 관계이고 동거나 사실혼 관계는 안됩니다. 영농 경력은 오 년 이상이며 합산이므로 연결되지 않아도 관계없습니다. 일 년, 이 년 합해서도 가능합니다. 은퇴 직불형의 경우는 영농 경력이 십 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대상 농지는 아래의 요건을 갖추어야 됩니다. 공부상 전답 과수원이 되어야 되고 이 년 이상 보유한 농지가 되어야 됩니다. 상속을 받은 경우는 피상속인의 보유기간도 포함되므로 유리합니다.
사업 대상지는 주민등록상 주소지에서 삼십 킬로미터 이내 지역이 되어야 됩니다. 또는 연접해도 가능합니다. 저당권 등 제한물권이 설정되지 않아야 합니다. 단 십오 퍼센트 정도의 대출은 가능합니다. 압류, 가압류, 가처분이 없는 농지, 제외 농지가 있습니다. 안 되는 겁니다. 불법 건축물이 있는 농지, 본인 및 배우자 외에 공동 소유하고 있는 농지죠. 지분으로 되어 있는 경우는 안 됩니다. 개발 지역, 개발 계획 지정 및 시행이 고시되어 있는 경우, 확정되어 있는 경우는 안 됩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이후 경공매 등으로 취득한 농지는 이 년이 지나면 가능합니다. 농작물을 위한 농기계 진출입이 어려운 농지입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출입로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단, 농업진흥지역의 논밭 과수원 또는 농업진흥지역 밖의 경지 정리된 논밭 과수원은 제외입니다. 지적도상 맹지여도 현황도로가 있으면 가능은 합니다. 지적도상 맹지라도 전혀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농지연금 지급 방식은 종신형과 기간형이 있습니다. 종신형은 사망때까지 수령하는 것이고, 기간형은 일정 기간을 정하여 연금을 수령하는 방식입니다. 종신정액형, 매월 사망때까지 지급되는 유형입니다. 전후 후박형, 가입 초기 십 년 동안 정액보다 많이 받고 십 년이 지나면 그때부터는 조금 작게 받게 되는 유형입니다. 수시인출형은 삼십 퍼센트 내에서 별도의 돈을 수시로 인출할 수 있는 유형입니다. 삼십 퍼센트 정도 따로 떼어놓는다는 것이죠. 당연히 월 수령액은 적을 수밖에 없겠죠. 기간 정액형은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일정 기간을 정해서 나누어서 받는 형태입니다. 경영이양형은 위 기간 정액형에 비하면 소유권 이전을 전제로 더 많은 연금을 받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은퇴직불형은 나이에 따라 육 년, 칠 년, 팔 년, 구 년, 십 년으로 나이에 따라 차등 지급받는 형태이며 일정 기간 임대한 후에 소유권을 이전한 전제입니다. 직불금, 임대료, 농지연금을 월 지급과 함께 지급받는 유형이 되겠습니다. 농지연금 준비는 오십 대에 미리 여유있게 준비하면 노후 대비가 될 것 같고, 영농경력 오 년을 만들기 위해 농업인이 되어야 하는데 농지 원부를 만들고 농업경영체 등록을 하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부동산이박사 유튜브의 농업인이 되는 방법을 참고하여 주시고, 농지를 급매나 경매, 공매 등으로 저렴하게 미리 확보하는 것이 좋고, 용도지역 중 도시지역 농지나 계획관리지역 농지, 공시지가가 높고 지가가 많이 오르는 지역이 유리합니다. 영농경력 오 년 이상과 감정평가 금액 높은 농지가 농지연금의 핵심입니다. 농지 구입에 관한 급매, 경매, 공매에 대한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문의해 주시면 빠른 시일 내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이박사였습니다.